예, 예, 예. 예, 예, 예. 팔십 계십니까? 팔십. 이건, 이건 얼마짜리인가요? 이건 얼마짜리?
그것도 뭐
두 개 같이 좀 정리해볼랍니까? 오늘 빈차로 가볼랍니까? 한번? 가게. 아, 다, 빈차로 한번 줘봐요, 한번. 어차피 정리해보려면 상관하고 해서 또, 또. 아니, 물건이 두 부가 좋기 때문에 한 집에 갖고 가십시오 하고. 자, 이것도 자연모다, 자연모 상감. 자, 두 점에, 예. 아, 이건 육송입니다. 자, 해성이고. 백만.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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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이백. 자, 이백 갑니다, 이백. 오늘 어지럼 정리하신답니다. 이백. 백오십, 백오십, 이백. 자, 이백만. 자, 이백만. 자, 이백 안 계세요, 이백. 자, 이백만. 이거 하나에도 백오십 콜이에요, 백오십. 이거 하나에도. 그럼 이백이 나오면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백이면은, 예, 이백. 자, 우리 회장님 이백까지 하셨어요. 이제, 이제 판단하세요. 나도 더 이상.
해송이고 이거는 육송이에요.
예, 나 판단할게.
두 개 다 자연 먹히고.
아, 우리 회장님이 진짜 가셔야 되는데 이 두 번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지금. 자, 판단하세요. 근데 이것은 오래 못 살 것 같은 느낌이. 예, 다 살이 빠져갖고.
가서 형성이 돼가지고 좀 저, 저 다 아무라 들어가지고.
음. 하나 드립시다. 우리 회장님 항상 이렇게 좋은 말하고 그러는데 하나 드립시다. 예, 사원지. 자, 이백 낙차! 예, 해서. 자, 우리, 예, 어, 원 회장님이.
위에 저 다리에다 올려놓으면 되겠다. 여기 다리에다. 소나무 있는데.
음, 천천히 하세요. 난 알 것 같아서. 막 싸게 나갈 것 같아요. 우선 정리하고. 예, 판, 예, 예. 아, 그래요? 예.
조심해.
자, 지금부터 저 고마운 차원에서, 자, 유찰이 없습니다. 손만 잘 드세요. 자, 이것은 우리나라 십 대 품종을 각 종류별로 하나씩 놔둔 거예요. 자, 열 개가 넘습니다. 자, 삼만. 자, 삼만. 삼만, 삼만, 사만. 자, 사만, 사만. 자, 사만. 자, 사만. 열 대, 열 개 품종 우리, 예, 사만, 오만. 몇 개 있는가, 이것이? 두 판 있어요. 자, 또 나는 두 판 있는데 이것이 오만 원씩 나와줬는데 혹시 나 사만이만 하시겠다 한 분, 한 분, 또 한 분만. 한 분만 더. 한 분만 더. 한 분만 더 하면 내가 오만 원씩 나와줘야 되는데 제가 사만 원씩 팔 테니까 두 판 다 갖고 가실래요? 아니, 한 판만.
두 판 다. 아니, 양쪽 공간을 다 심어놔요. 어, 심어놔. 그리고 회장님, 이런 심어놓고 사모님한테 이리 꽃길만 걸으소서 하고 하시면은 평생 고깃국 나와, 고깃국. 어. 자, 두 개가 팔만. 하나만, 하나만 오만. 예. 사만. 그럼 이걸 못 판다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또 한 판, 누가 한 번 사만 계세요? 자, 사만. 자, 사만. 자, 사만. 두 팔, 칠. 칠만 다 있어. 예, 칠만까지. 예, 회장님이 아, 이백짜리 사신 분이 칠만. 낙찰. 아, 여, 여기 계실 거라. 제, 죄송합니다. 예. 자, 자, 오늘 몇 개, 한 다섯 개씩 올려버려. 한 번에. 오늘 비로 오니까. 자, 꽃길만 걸으세요. 꽃길만. 자, 다이쪽 오만. 오만, 오만. 자, 오만, 오만, 오만. 몇 개 있는가요? 몇 개나 있어요? 몇 개 없어요? 또 다섯 개 한번 만들어봐요. 오만, 칠만. 다섯 개 한 번에 갑니다. 칠만. 칠만, 구만. 자, 구. 다섯 개입니다. 구만. 자, 구. 자, 구. 마지막 팔만. 팔만. 구만. 구. 안 계시면 팔. 팔. 낙찰. 우리요. 네. 뭔 일이니까 이제 다들 말벌한다 생겼네요. 다른 분들 말벌 걸려고 다 간다더만 물건이 좋으니까 또 다섯 개 올려갖고
저기 저기 소사 있는 데.
이쁜 놈을 좀 띄워줘봐요. 이쁜 놈을, 이쁜 놈을. 예, 여섯 개니까 좀 뭐냐고 그러니까 또 팔만입니다. 팔만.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하나 더 올려놨어요. 모르게. 자, 이렇게 많아요. 팔만입니다. 팔만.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낙찰.
어디 어디?
팔만. 우리 장성 회장님. 장성, 장성, 화이팅! 예. 어이구. 근데 어디 뭐, 뭐, 아, 이렇게 잡구나. 뭐, 난, 뭐, 다, 머리, 머리 잡고 하는 줄 알았네. 닭 머리. 아, 근데 그래, 싸기는 엄청 싸네요. 그, 딴 데서 그렇게 이렇게 파는 것은 고가 상당히 멀어요, 사실. 이게 기준하고 멀은데, 이건 가까이 붙었고. 자, 또 몇 개인가요? 자, 그러지 마시고, 어차피 사신 분 다 계시니까 싹 올려버려요, 한번. 개수들을 가볼게요. 예.
어차피 갖고 오셨으니까 둘, 넷, 여섯. 길 공간에다가 아니면 빈 공터 있으면 심어놓으세요. 그러면 봄에 꽃 피고 가을에 또 단풍 들고 이 밑에 사람들 풀이 안 자랍니다. 풀이. 풀이 안 자라니까 그래서 산소이나 뭐나 많이, 많이 했다가 심어요. 개수는 쉬지 말아요. 그냥 개수는 쉬지 말고 하나 둘 내가 씌워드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열두 개 십만. 자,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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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자, 십오만. 예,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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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만 십오. 자, 십오 십육. 자, 십육만. 자, 십육만. 자, 십육만. 열두 개입니다. 개수. 자, 십육만. 십육. 십육까지 낙찰. 자, 다른 거 줘봐요. 다른 거 싹 줘봐요 한번. 이렇게 뭐 해결 나오면. 예. 예, 싹 해요, 싹. 뭔 일일까 나 이거. 싹 올려버려, 싹. 아주 아주 다른 데서 안 팔렸던 거 싹 올려버려, 싹 팔아줄게 내가.
여기다 올려도 돼.
예.
민우야, 여기다 올려도 돼.
아주 싹 정리해보게 그냥.
이거 토사물 같은데.
자, 이런 물건들은 그냥 공간 어디 뭐 길 찾길 있고 양쪽 있고 그냥 심어 놓으세요. 그러면 풀이 진짜 풀이 안 자랍니다. 그래서 철쭉을 많이 선호하고요. 자, 와, 또 오늘 기분 좋으신가 보네. 막 올린 거 보니까. <laughs> 아, 빈차로 가고 싶어요?
오늘은 진차로 좀 가보고 싶었어.
그럼 빈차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이제 없어? 뭔 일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하나를 올리면 오만 원, 육만 원씩 다 받아줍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자, 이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 올리면 다 삼, 사만 원 다 무조건 나오고요. 자, 아까도 이렇게 사셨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십만. 기회입니다, 기회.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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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자, 십오만. 십만, 십만, 십오, 십육. 첫째 갈게요. 십육. 자, 이거 한 번 더 가게요. 자, 십육만. 이 물건이 제일 쌉니다, 지금. 자, 십육만. 또 뺄게요. 자, 십육만.
목도도 좋고.
자, 십육만. 개수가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를 사도 알짜배기를 사셔야지. 가장 좋은 안 팔려 놔두면 뺏어온 거예요. 자, 십육만. 십육 낙찰. 또 가까워요. 올려갖고 얼른 정리해버려요. 아까 뭐셨는데 뭐 줘요. 아, 낙찰 됐습니다.
저리 가, 저리.
자, 오늘 때 마지막 물건, 마지막 물건이죠.
예, 예.
예, 저것은 아니고요.
예.
예. 자. 자, 이것을 얼마 받아야 되죠?
아까 한 장이었었는데.